야매주부 야매주부.
오늘은 다시 카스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들과 이천십오 년 베스트 상품들을 함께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야무지고 매력있는
카스코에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식품 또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콩비지찌개인데요. 김치와 돼지고기가 잔뜩 들어있는 비지찌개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서는 하얀 비지찌개는 가끔 먹어봤는데 이렇게 옛날식 비지찌개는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일반 식당에서도 만나기 쉽지 않은 비지찌개인데요. 맛있습니다. 어릴 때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그 비지찌개, 아니 우리 어머니 요즘 여기서 일하시나? 카스코가 신기하게 한국식 음식을 참 잘 만듭니다. 다음번에는 여기서 일하시는 셰프님 흑백요리사에 나가보시라고 추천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양이 엄청 많습니다. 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제가 카스코가 한국 요리를 정말 맛있게 잘 만든다고 한 이야기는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미역국 때문입니다. 미역국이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좀 욕을 했었거든요. 아니, 이런 걸 사먹는 사람이 있어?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미역국을 사먹는 건 왠지 아니다 싶었는데요. 하지만 미역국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나오는 것을 보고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뒤늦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먹어보고 미역국에게 좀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쉽게 만들어진 미역국이 아니더라고요. 잘 만들었습니다. 고기를 손으로 일일이 찢어서 만든 진짜 정성이 가득 담긴 미역국이었습니다. 웬 고기가 이렇게 많아?
응, 많아.
근데 많다.
어?
근데 미역이 좀 부족해.
응?
오히려 미역이 부족해?
물론 저희 집은 자주 구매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맛은 있지만 저희 집에는 따로 셰프님이 계시거든요. 이런 거 자꾸 사오면 셰프님이 싫어해요. 혼자 사시는 분들 혹은 가족이 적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응, 뭐야 그게?
이게 인도식 빵이에요.
아, 그거 맛있는 인도빵 맛있는데.
인도 빵인데 그 난은 왜 얇게 펴가지고 한 거잖아.
어, 어,
얘는 조금 더 도톰해가지고 레이어가 있어서 촉촉해요.
어. 어? 맛있겠다 괜히.
맛있지? <laughs>
인도 음식 중에 난 아시죠? 난은 이렇게 생겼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빵은 파라타라고 해서 겹겹이 겹친 인도식 전통 밀가루빵입니다. 난은 버터 없이 밀가루빵인데 비해 파라타는 살짝 기름진 얇은 빵입니다. 이렇게 인도 커리를 찍어 먹으면 고급진 인도 레스토랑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비싸지? 응.
이런 스타일의 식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 번은 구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맛있습니다.
야매주부.
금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작년 일월에 이런 말씀 드렸었죠. 카스코에 오시면은 먹을 음식만 구매하지 말고 금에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야매주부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딱 일 년 전에 우리가 금값을 유의해 봐야 한다고 설명드리고 이번 주 금값을 비교해 봤습니다. 작년 금값 삼십칠 점 오 그램짜리가 오백칠십육만 구천 원이었는데요.
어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 구백사십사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무려 일 년 사이에 작은 금덩이 하나가 삼백육십팔만 원이 올랐습니다.
오백칠십만 원을 투자해서 일 년 만에 삼백육십팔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왜 카스코에 오기만 하면 먹을 것에만 눈이 뻘개질까요? 너무 올라서 사도 손해볼 것 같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제가 내년에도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이전에 완판된다는 우유 롤 케이크인데요. 카스코 제품 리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소개해서 굳이 저까지 소개할 필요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맛과 가성비를 잡았다는 칭찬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이 케이크는 하루에 백팔십 개만 만들어져서 정말 늦게 오시는 분들은 한 번도 구경 못 하셨을 것 같은데 그냥 봐도 고급져 보이죠? 이렇게 큰 케이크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아니 남들 다 먹어봤다는데 안 사는 이유가 있을까요? 하지만 이분은 안 삽니다.
건강에 안 좋아.
야매주부.
있어요. 응.
맛있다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저 미국에 있을 때 주식이었어요, 이거.
진짜?
응. 이게 뭐냐면 얘는 크랜베리하고 아몬드고, 그러니까 이 almond flour잖아요. 이게 밀가루가 아니고 아몬드 가루야. 얘는 크랜베리 들어갔고 로즈마리 들어갔고 얘는 데이트 들어가네. 이건 안 먹어봤어요.
저는 먹어봤습니다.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먹어보셨으면 합니다. 밀가루로 된 건강에 나쁜 과자가 아니고요. 건강하고 맛까지 잡은 최고의 과자입니다.
근데 이게 와인이랑 먹거나 뭐 치즈나 이런 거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논지엠오의 커셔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고요. 저의 강추 강추 제품입니다. 그런데 흠이 하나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 가격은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인데 제가 아무리 강추를 드려도 아, 먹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함께 나온 신상과자 가든 크리스프도 소개합니다. 가든 크리스프는 튀기지 않고 구운 baked 크래커로 시금치, 케일, 당근, 피망 같은 다양한 야채가 듬뿍 들어간 건강 스낵입니다.
글루텐 프리 비건 제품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요. 인공색소나 향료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과자는 먹고 싶은데 몸 생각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늘 추천드린 두 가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두 과자는 호불호가 있습니다. 우리 집 두 딸은 싫다고 하네요. 노인들만 좋아하는 과자 같기도 하고요. 가격은요, 만 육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오! 오!
오늘 구매한 상품 중에 마르게리따 이탈 피자가 있습니다. 이것도 신상인데요. 요거 괜찮습니다. 이탈 피자는 이탈리아 냉동 피자 전문 브랜드로 전 세계 육십 개국 이상에 수출되는 글로벌 브랜드라고 합니다. 유명 피자집에서 먹는 화덕 피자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바삭한 이탈리아 스타일의 피자입니다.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굽기만 하면 집에서도 레스토랑 분위기의 피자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 소스의 산미, 치즈의 고소함, 과하지 않은 토핑 밸런스까지 냉동 피자치고 괜찮다는 평가가 많은 이유입니다.
가격도 매우 좋습니다. 만 육천구백구십 원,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 피자 말고 또 아주 오래된 피자가 있습니다. 카스코에 오래 다니신 분들도 잘 모르는 피자입니다. 이 피자는 정말 오래된 피자인데요. 대부분 카스코에 오신 분들은 카스코 카페테리아에서 판매하는 피자에만 관심이 있으신데 두고두고 먹기엔 이 피자가 참 좋습니다. 냉동 피자가 오직하겠어? 아닙니다. 오직합니다. 미국식 두꺼운 피자가 아니고 이탈리아식 씬 피자입니다. 무엇보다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정말 냉장고에 쟁여놓고 드시는 정말 맛있는 피자입니다. 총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이만 칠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아빠 먹어보자. 매콤달콤.
이거 맛있어요. 매운데 맛있어.
어, 더 맛있겠다.
맥주랑 먹으면
맥주랑 안 먹어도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트레이더스의 요 닭꼬치 엄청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맛있지만 새로 나온 카스코 닭꼬치 진짜 맛있습니다. 매콤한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한동안 재구매 재구매 상품입니다. 가격은요, 이만 팔천칠백삼십 원입니다. 감자전 좋아하시죠? 요 상품은 감자채전입니다. 감자를 얇게 채 썰어서 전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식감이 좀 다르겠죠? 하지만 표지 사진에는 감자채가 두툼해 보이는데 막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엄청 얇게 썬 감자전입니다. 바삭하게 구우려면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라고 하는데 이거 만드신 분 직접 해보신 겁니까? 반대입니다. 바삭하게 드시려면 후라이팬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에어프라이어로 했더니 이렇게 흐물떡거립니다. 감자채전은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만 이천사백구십 원입니다. 감자전 하나로 나쁜 남자, 좋은 남자 테스트하는 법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맛은 있을 거야. 캐나다는 인도거든.
캐나다 인도 사람들이 많지.
아, 많은 정도가 아니죠.
캐나다에서 수입된 인도커리입니다. 우리가 카스코 인도커리 많이 먹어봤잖아요. 저도 여러 번 추천을 드렸었고요. 이것과 거의 비슷한 맛입니다. 이름은 버터치킨인데 치킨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냥 먹어도 되지만 치킨을 따로 구매해서 비슷한 맛을 내봤습니다. 그랬더니 가성비 차원에서는 그리 추천드릴 만한 상품은 아닌 듯합니다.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파라타 브레드와는 잘 어울립니다. 파라타 브레드는 선택의 폭이 적지만 인도커리는 사실 선택의 폭이 넓잖아요. 그냥 완제품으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은 이 상품을 추천드리고요. 저희가 인도커리 자주 구매하는 상품은 이 상품인데요. 마켓컬리나 쿠팡 그리고 이마트에도 있는 흔한 상품입니다. 한 개를 구매하면 이천육백이십 원, 세 개를 구매하면 칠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치킨을 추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먹는다면 이 상품도 좋은 선택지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이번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소스입니다.
아라비아타 토마토 칠리 페퍼 소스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아라비아타는 이탈리아어로 환한, 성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고추 그림이 그려져 있죠? 칠리 페퍼, 페페론 치즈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그 정도로 맵지 않습니다. 신라면과 비교하면 어림도 없죠. 하지만 뒷맛은 좀 매콤한 편입니다. 저희는 지난번에 구매한 생파스타로 요리를 완성해봤는데요. 생파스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페투치니 생면.
냉동이 아니고요, 냉장 생면입니다. 건면보다 훨씬 부드럽고 쫄깃한 것이 특징입니다. 대충 오 인분 정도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칠천삼백구십 원입니다. 페투치니 생파스타면과 아라비아타 토마토 소스는 정말 최고의 궁합입니다. 최고급 파스타 전문점이 부럽지 않은 멋진 한 끼 식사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카스코에 새로운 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고급 파스타집이나 레스토랑에 가시면 식사 전에 나오는 빵, 이 빵이 카스코에 나왔습니다. 이런 빵을 포카치아라고 하는데요. 이탈리아가 원조인 빵입니다. 아주 담백하고요. 깔끔합니다.
포카치아가 에어프라이어에다 딱 구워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우면 굉장히 단순해 맛이.
한번 먹어봐.
음.
허브향이 은은하고요. 달지 않고요. 커피 한 잔과 포카치아의 어울림이 참 좋습니다. 가격도 좋습니다. 이렇게 큰 포카치아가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프랑스 하면 마카롱이죠. 그런데 벨기에 마카롱입니다. 카스코의 마카롱이 오래전부터 눈에 띄었는데 믿음이 가지 않아서 그동안 사지 않았습니다. 와, 근데 이걸 왜 이제 사온 거죠? 마카롱이 은근 까탈스러운 맛이거든요. 제과점마다 판매를 하고 있지만 맛있는 마카롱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너무 달아도 안 되고요. 너무 우유에 유분향이 있어도 안 됩니다. 적당히 아몬드 향이 있어야 하고요. 벨기에도 마카롱을 잘 만드네요. 커피와 함께 먹어줘야 하는 벨기에 마카롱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주방세제는 얼마나 안전할까요? 하루에도 두세 번씩 사용하는 주방세제, 한 연구에 의하면 우리 각 개인은 일 년에 주방세제를 소주컵 두 컵 정도를 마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주식회사 야매주부는 정말 안전한 천연 주방세제를 만들었는데요.
오비건 주방세제입니다. 이 주방세제는 제가 삼십삼 퍼센트의 발효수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입자가 아주 작기 때문에 세척력은 높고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는 저자극이에요. 자, 근데 저희 주방세제의 좋은 점은요, 전성분표입니다. 여러분 전성분표 한번 봐주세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거, 수입품 어떤 것보다도 전성분표를 좋게 사용했습니다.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 특히 꼭 써보세요. 아기 젖병을 씻어도 안심할 수 있는 성분으로 만들었습니다. 안심하고 써보세요.
우리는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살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야매주부의 모토입니다. 주식회사 야매주부는 모든 제품을 천연으로만 생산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방세제도 남녀노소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오비건 주방세제는 삼십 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안전한 거 필요해. 나는 건강을 유의해야 돼. 나는 이 오비건 주방세제를 꼭 써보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삼십 분 추첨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광고를 봐주신 분들께 특별 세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일주일간만 특별 세일을 해드립니다. 구독자 한 명당 오비건 주방세제 한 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세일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알엘은 더보기란에 넣어놓겠습니다. 지난주 치약을 체험해보겠다고 하신 분들 당첨자 삼십 명을 발표합니다. 오비건 무불소 천연 치약을 받게 되는 삼십 명입니다. 역시 더보기란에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이제 마지막으로 전을 먹으면서 좋은 남자 알아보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만약에 관심 있는 남자가 생기면 감자전이든 김치전이든 전집을 데려갑니다. 그리고 남자가 어떤 방법으로 전을 먹는지 유심히 살펴봅니다. 이렇게 계속 끝부분만 잘라 먹는다면 그 남자는 여자에 대한 배려가 없는 남자라고 합니다. 바삭한 전 끝부분만 골라 처먹는 남자는 수저로 머리를 후려갈기고 나와야 합니다. 지만 맛있는 걸 처먹으면 앞으로 싹수가 없다는 거죠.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은 오늘 저녁에 남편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을 망설이시나요? 그럼 이번에도 넘어가시고요. 좋아요로 대신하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하나가 저에게는 엄청 힘이 되거든요. 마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님 트레이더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너 야매주부 알아? 안 보면 쇼핑 망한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